10월 23일 오후 6시 40분입니다. 자, 이 채널은 차트로만 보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한미반도체 한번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자, 여기 딱 라인이 이렇게 확실하게 좀 그려져 있죠. 자, 거의 이게 거의 만원대예요. 만원대. 딱 만원 고점 자 하락하고 반등 줬을 때 여기 만원 부분에서 또 뭐 전고점이기도 하고요. 차익 실현 쭉 나왔죠. 그러면서 다시 상승을 주면서 자, 몸통으로 돌파하고 고점 만들어 놓고요. 한번 슈팅 나오면서 음봉 자 이렇게 하면서 고점을 한번 만들어 놨죠. 그래서 고점 여기서 만들어 놨고 이런 식으로 이럴 때 따라가면 안 되겠죠. 그죠? 이렇게 갭 떠서 이렇게 하고 음봉 나왔을 때는 빨리 빠져나오던지 이렇게 당일날 이렇게 결정을 내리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쭉 내려오면서 여기 또 만원에서 지지를 이렇게 보여주는 모양을 확실하게 보였죠. 반등 줬는데 어디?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저항 맞고 지금 또 떨어졌는데 만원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이번에도 올라가면서 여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갭 상승 떴죠. 이렇게 했었을 때 갭 상승 했었을 때를 조심해야 돼요. 이제 거의 뭐 고가권에 왔었을 때 갭 뜨면 이럴 때 이렇게 따라갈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벌써 딱 보면 볼린저 밴드 상단이고 여기를 몸통으로 이렇게 돌파를 하는 모양이 몸통으로 돌파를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나오는 게 좋지, 이렇게 갭으로 딱 올라가는 것보다는 몸통으로 힘있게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갭 딱 떠니까 고점, 그리고 더군다나 여기 전 고점 부분에 딱 떴죠. 그 부분에서 딱 하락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이번 주 내내 쭉 밀리는 그런 모양을 보였습니다. 오늘도 5% 하락. 자, 이 부분에서 보면은 이제 지금 이제 중요한 라인은 이제 만원대라고 했잖아요. 이 만원을 잘 지켜주는지가 이제 1차적인 모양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강하게 떨어졌어도 이 부분에서 도치 캔들이 밑에 나오고 아래 꼬리들이 나오면서 지지를 해줬는데, 자, 여기 다음 주에 이제 변곡점이 되겠죠. 이 부분을 깨면 좀 리스크가 있겠고, 아니면 이 부분에서 또 지지를 해준다면 여기서 여기까지 박스권 형태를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이 지금 20선도 그냥 옆으로 쭉 수평으로 놓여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하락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진 않았는데 이 만원대를 이탈을 하고 내려온다고 하면 조금 하락 추세가 될 수도 있고, 이 부분을 다시 지지를 해준 모양새를 보면 10,000원에서 12,000원대까지 거의 12,000원 정도네요. 11,000, 그래서 여기서 한 10% 넘게 15% 이상 이렇게 수익을 내는 저점 매수 이런 박스권 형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깨고 내려올지 아니면 지지 캔들이 나올지 중요한 부분이다. 다음 주가 변곡 부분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요. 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하락 추세를 멈추고 지금 지지를 해준다고 했죠. 자, 이 부분이 거의 강한 지지 라인이라고 했습니다. 10,000원대. 자, 이 부분이 한 번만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서도, 그죠? 여기 round figure 같이 딱 있는 그런 가격대잖아요. 여기서 지지, 또 지지, 그래서 나올 때 아직까지 21선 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는 있다. 그런데 이제 10,000원을 깨는지, 10,000원을 깨게 되면 여기 20주선도 깨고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봉을 한 둘, 세 개 정도를 만들고 내려오는 거니까 리스크 관리가 돼야 되겠고, 그래서 지지가 되고 한다면 여기서 양봉으로 이렇게 쭉 올라와야 되겠죠. 그죠? 예. 여기는 2주 동안 내려왔는데 여기는 이번 주 한 주 만에 쭉 여기 양봉을 먹는 음봉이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월봉 보면 자, 이제 여기서도 여기가 상당히 저항 라인인 거죠. 거의 한 그러니까 12,400원 정도, 12,400원 정도라고 해야 되나요? 예. 여기서도 한번 고점 찍고 고점 찍고 고점 찍고, 그래서 아직 우상향이기는 해요. 아직 5월선도 이탈을 안 했고 쭉 올라가는 부분인데 이 고점 부분이 있다. 계속 이제 시도는 하고 있는데 아직 돌파는 하지 못하고 있다. 여기 이 부분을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는 좀 상승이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시장도 잘 안 받쳐주고 힘도 없고, 그래서 조금 올리는데 버거워 보인다, 이렇게는 보여집니다. 근데 좀 중장기적으로 좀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아직까지 뭐 확실하게 팍 떨어지는 그런 모양을 갖춘 것도 아니고요. 그냥 박스권 모양으로 현재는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음 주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좀 이제 차트 모양이 좀 바뀌겠죠, 그죠? 월봉도 봐도 아직까지 중장기적으로는 현재 이번 주까지 봤을 때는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괜찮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좀 리스크 관리 여기 깨지는 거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요즘 5G 관련주들이 많이 하락을 좀 하고 있죠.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자, 뭐 이슈도 있겠지만 여기 이제 많이 올라왔잖아요. 많이 올라온 거에 자, 주봉이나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자, 주봉으로 봐도 여기서부터 이게 10,000원 진짜 좀 저렴했던 부분이긴 하죠. 작년에 대시세를 내고요. 그죠? 지금 한번 주봉상 쌍바닥을 치고 이번에 시세를 한번 냈는데 어디까지? 거의 전 고점 부분까지 이렇게 와서 지금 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다. 그래서 많이 올라왔죠. 많이 많이 올라왔다. 여기서도 월봉도 딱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월봉상 쌍봉을 만들고 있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다. 상승 추세이긴 하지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좀 지저분하니까 다 지우겠습니다. 그냥 예전에 다 봤었던 부분인데, 자, 여기 보면 이것도 거의 지금 코스닥 같이 이제 헤드앤숄더 형태가 나오기는 했죠. 여기서 돌파해주고 내려오고, 자, 여기 자, 어깨 오른쪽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그죠? 라인 저항 맞고 쭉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모양새를 가졌다. 자, 그래서 여기 전 저점도 깼고요. 그죠? 자, 여기도 이 전 저점이면서 자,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고점 여기서 올라갈 때는 한번 볼게요. 여기서 한번 고점 만들어 놓고 기간 조정 쭉 한 달, 두 달 여기서 가격대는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6만원에서 한 10,000원 정도 이렇게 형성을 해놓고 여기다 한번 하락 주고요. 그죠? 이렇게 쌍바닥 찌고 그 다음에 쭉 올렸죠. 그러면 가격과 기간 조정이 한 달 한 10일 정도, 그죠? 한 달 10일 정도 주고 여기서부터 한 달 10일 정도에, 아니, 한 달, 한 달 반이라고 할게요. 한 달 반 정도 가격 기간 조정 주고 한 달 반 정도 가격 기간 조정 주면서 돌파 나왔고요. 자, 여기서부터 쫙 21선 타고 올라가면서 돌파하고 그 다음에 시세 주고 다시 좀 여기 8월달 하락장 때 하락을 했는데 어디? 여기 이 고점 부분, 이 고점 부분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한번 슈팅이, 이제 좀 상승이 한번 쭉 나왔죠. 그래서 머리를 딱 내밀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또 9월달 하락하니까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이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이, 지지해주고 지켜주는 모습이 좋은데 이 부분을 21선을 이탈을 하고 하락을 해준 다음에 어디? 이 부분, 이 고점 부분에서 자, 여기 저점 만들고 올랐는데 21선을 저항을 맞고, 그죠? 딱 공교롭게도 21선이 딱 어디에요? 이 고점 부분이죠. 그점 맞고 지금 이렇게 떨어지면서 여기 전 저점을 깨고 내려오고 여기 저점도 오늘 깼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모습은 사실 아니다. 그리고 여기서 head and shoulder 형태가 나왔다. 이제 우리가 지금 두려워하는 것도 지금 자, 이 코스닥도 그런 모습이죠. 지금 이렇게 머리 올리고 어깨. 그래서 여기서 만약 여기를 무너뜨리면 좀 하락이 깊게 나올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이 지금 사실 깔려져 있다. 수급 같은 거 잘 받쳐주기만 하면 좋은데 아직 코스닥이 유난히 좀 힘이 없다는 게 그래서 조금 리스크가 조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접전 라인은 이제 이 라인 정도로 볼 수도 있겠죠. 그죠? 만약에 마음을 놓고 본다고 하면 여기까지 너무 많이 내려오는데, 자, 어떻게 됐었죠? 여기서 여기랑 여기서 박스권으로 하면서 여기 이 부분까지 내려온다는 거는 둘째 치더라도 여기가 강하게 지지를 해줬던 그런 부분이니까 혹시나 그냥 넓게 그냥 깊게 봤었을 때도 이 가격까지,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서도 한번 오늘 딱 저점 부분도 한 지지 영역이기는 해요. 자, 여기 고점 부분과 자, 여기 고점 부분을 지지를 해줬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저점이 이 부분에서 한번 지지를 해줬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지금 반등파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를 뚫고 또 내려온다면 진짜 여기 56,000원까지 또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head and shoulder 형태가 좀 얼마나 좀 무서운지를 한번 좀 볼 수 있겠죠. 자, 밑에서 좋은 종목이라도 밑에서 올라갈 때는 좋은 종목이에요. 여기서 이제 고점에서도 종목은 좋은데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차익 실현 매물이 계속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직까지 적극적인 매수는 하지 마시라. 적극적인 매수했다가 잘못해서 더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매수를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매수를 계속 들어간다고 하면은 조금 위험하다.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턴하는 모습, 이렇게 바닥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또 찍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을 때 매수에 들어가도 괜찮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성급하게 매수보다, 그리고 잡히신 분들도 지금 계속 물타기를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저점을
언니 운전 5분 있습니다.
잡고 대응을 하셔라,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좀 이 라인이 지켜주는지 한번 관찰을 한 다음에요. 여기까지 올라오는지도 보고, 그죠? 이 박스권 위로 올라와야 되는 거죠. 아니면 21선이 쭉 더 내려오다 보면 어느 정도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바닥 잡고 쌍바닥 했었을 때 추가 매수 들어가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런 식으로 안전하게 대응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봉상도 봤었을 때 딱 보면 여기 쌍바닥을 이렇게 찍었죠. 그리고 한번 쭉 올렸는데 전고점을 약간 넘고 지금 떨어지고 이번에 22주선을 이탈을 했어요. 이탈을 했기 때문에 조금 좋은 모습은 아니죠. 그죠? 자, 전고점 했고, 월봉상 보면, 자, 월봉상도 쌍고점을 형성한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월봉상 이렇게 쌍봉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다. 아직은 이렇게 단정하기는 어렵고요. 자, 지금 계속 21선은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로 보여주고 있긴 하죠. 그죠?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 유지인데, 이게 어떻게 조금 돌변할지도 모르니까요. 한번 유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봉상은 그렇게 좀 지지를 해주는 모습은 없고, 사실대로 자, 계속 이렇게 저점을 이탈하면서 내려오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죠. 자, 거의 지금 5G 많이 이렇게 잘 올라갔던 종목들이 다 하향으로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KMW 잘 한번 저점 잡을 때까지 한번 좀 기다리는 방법. 벌써 뭐 여기는 지금 매도 시기는 다 놓쳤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매도하기보다는 저점 라인을 잘 잡고 어느 정도 반등 때 빠져나오던지 아니면 좀 약 2절로 나오던지 하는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도 같은 에이스테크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스테크도 똑같죠, 지금. 에이스테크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 자, 보시면 여기서도 고점, 여기서 여기 고점을 이제 몸통으로 돌파를 했죠. 크게 상한가식으로 돌파를 하고, 자, 한번 시세를 딱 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럴 때 항상 조심해라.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갭 떴었을 때 여기서 양봉으로 쭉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는 건 모를까, 이렇게 쭉 밀리는 거는 상당히 조심해야겠다. 고점 부분이잖아요.
전고점 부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겠다. 만약에 빠져나올 수 있는 최고의 적기는 이럴 때죠. 이럴 때 이 봉 안에서 이럴 때 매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럴 때 매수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여기서 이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이죠. 그러니까 이런 데선 따라가면 안 된다. 잘못 잡혔다가는 지금 거의 뭐 한 며칠 만에 이렇게 쭉 계속 하향으로만 그냥 반등다운 반등 한 번 없이 그냥 쭉 다이렉트로 내려오고 있다. 자, 지금 에이스테크 봤었을 때 저번에 봤을 때 이 라인이 중요하다 했는데 이 라인 떨어뜨렸죠. 그래 떨어뜨리고 갭상승했을 때 이 봉도 중요하다, 중요한 라인이다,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떨어졌고요. 자, 이 봉의 한 중심 라인도 자 이렇게 라인 그렸었었는데 여기도 이탈을 해버렸어요. 자, 여기까지 설마 내려올까 했는데 내려왔죠. 내려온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탈까지 오늘 했다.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지금 보면 이거 뭐 외국인이 막 산다 이렇게 해갖고 좀 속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적으로 이렇게 보면 외국인과 개인은 자 이렇게 검은 머리 외국인이죠. 그죠? 실질적으로 봤을 때 대칭이잖아요. 완전히. 그 외국인 수급과 개인 수급이 거의 대칭으로 주고받고 하는 그런 모양으로 보여주고, 자, 여기서부터 매도로 친 세력이 어디예요? 기관이 줄고 팔고 내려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기관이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된다. 이거 완전히 서로 떠넘기는 거 외국인이 많이 산다 이렇게 해서 속아가지고 계속 외국인 매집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매수세에 들어온다고 해갖고 그런 거에 넘어가서 사시면 안 되세요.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완전히 대칭이다. 그래서 외국인이 사는 종목이라서 내가 같이 들어가겠다 이렇게 하시면 계속 물리는 그런 악순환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것도 섣부르게 들어가시지 마시고 아직까지 침체 부분 계속 하향으로 가죠. 아직 브레이크 부분이 아직 잡히지가 않았어요. 자, 여기 이제 여기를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려면 여기를 지금 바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양봉으로 이렇게 올리지 않으면 아직까지 계속 볼린저 밴드 하단 타면서 이렇게 쭉 미끄러지듯이 쭉 내려온다. 이런 게 상당히 기분 나쁜 그런 종목입니다. 이렇게 반등다운 반등 없이 천천히 이렇게 거래량도 없으면서 자, 계속 볼린저 밴드 하단 타고 내려오면 이게 별로 안 좋다.
이제 만약에 이 부분을 깼으니까 다음 라인까지 여기 이 라인이 되겠죠. 그죠? 이 라인까지, 이 라인이 얼마냐? 18,000원대네요. 18,000원까지 또 이게 이제 그냥 내려온다고 하면 이 라인까지 내려온다니까요. 예, 이게 여기를 깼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음 주에 여기를 다시 올라타야 돼요. 올라타지 않으면 자, 이거는 이렇게 쭉 내려올 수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봉 벌써 지금 이런 것도 다 지금 매도 타임은 놓쳤다. 근데 매수는 지금 들어가지 마셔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브레이크가 아직 안 잡혔잖아요. 그죠? 브레이크가 잡히고 기간 조정 주면서 21선이 지금 우하향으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던 것만큼 쭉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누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 부분까지는 아직 모든 역배열이잖아요. 다 역배열. 자, 21선과 61선도 역배열로 지금 다 돌아섰고요. 그러니까 지금 섣부르게 매수 진입도 하지 말고 물타기도 서둘러서 하지 마시라. 바닥을 좀 다진 다음에 보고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봉도 보시면 20주선 지금 깼죠. 깨고 여기 라인 그려놨었는데 그 부분도 지금 깼다 이번 주에. 그래서 아직까지 아까 말했던 이 부분 18,000원 이 부분까지 또 열려는 있다. 자, 그런데 이게 참 거래량이 여기 올라갈 때 돈이 많이 들어오면서 올라갔는데 이제 거래량 없으면서 시장이 장이 안 좋으니까 같이 그냥 쭉 밀려 내려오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이제 브레이크 잡히는 그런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때 이제 추가 매수를 들어가셔도 그때 들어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월봉 보면 자, 5월선을 딱 깨버렸죠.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근데 거래량 이렇게 이런 종목들 지금 많아요. 거래량 없으면서 조정 주는 거. 눌림일 수도 있는데, 자, 가파르게 상승한 거에 이렇게 하락이죠. 고점 대비 41%, 마이너스 41%가 지금 하락이 된 거예요. 자, 거의 뭐 40%에서 50% 정도 되면 한번 반등은 주긴 하는데 어디까지 반등 주는지 아니면 이게 상승을 위한 눌림인지를 이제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죠? 아직까지 지금 뭐 5월선은 지금 이탈은 했긴 했지만 지금 아직까지 시간이 있는 동안에 여기 5월선 위에 올라가는 게 아래 꼬리 달면서 올라가는 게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이는 게 좋겠다. 여기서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다음 달도 만약에 하락이라고 하면 올릴 때 이 5월선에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여기 보시면 깼죠. 여기선 지지했는데 여기선 깼죠. 자, 여기서 시작했을 때 올릴 때 이 5월선에 이렇게 저항을 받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월봉상은 좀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가려면 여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거는 뭐 우리가 올리는 거 아니라 주도 세력이 주포가 올려주고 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이제 상승할 때 이럴 때 같이 올라타서 같이 수익을 내고 나오는 거지, 이럴 때는 주포도 이때가 수익을 내는 거고요. 이때는 좀 사람 지치게 하면서 힘들게 하는 그런 구간이죠. 그러니까 이때는 매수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에이스테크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미반도체, KMW, 에이스테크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